안녕하십니까. 영어 주식 건강과 행복 강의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영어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영화 Come Sunday, 그날이 오면 문법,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를 가지고 공부하겠습니다. 혹시 교재가 없으신 분은 서점에서 구입하셔도 되고 저에게 주문하셔도 됩니다. 저에게 주문하실 분은 이 이메일 주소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공부할 영화의 단어부터 보겠습니다. 아마 휴대폰으로 사진 찍어 두시면 편리할 것 같아요. 그래서 해내다 하면 pull together, 지금 함께 끌어당기다 이럴 수 있는데 되게 해내다. 그 다음에 어디 방문해서 설교하다, 목사님들 어디 초청받아서 설교할 때 guest preach. 그 다음에 야외 예배, 원래는 야외극인데 여기서는 아마 예배당 안에서 안 하고 무슨 종합운동장이나 뭐 큰데 빌려서 밖에서 하는 걸 말하는 것 같아요. Pageant. 그 다음에 전체 합창단 혹은 전체 성가대 entire choir. 그다음 편곡 arrangements. 그 다음에 현재 local, 회계 accounting, 믿을 수 없게 incredibly, 예산 budget, 문지르다 rub, 후퇴하다 roll back, 그 다음에 섞다 shuffle, 양 sheep, 양을 lamb이라고도 하죠. lamb, lamb 하면 한 마리 한 마리를 말하는 거고, sheep 하면은 한 무리, 사람들 people 하는 것처럼. 그래서 sheep에는 s 안 붙습니다. 그 다음 양떼나 소떼나 떼거리 flock. 그 다음에 메이플 시럽, 우리말 그대로 쓰는 것 같은데요. 메이플 원래 단풍인데, 그래서 무슨 팬케이크나 뭐 이런 거 먹을 때 메이플 시럽을 쳐서 먹죠. 그다음 선전물 ad, 그다음 모조품 markup, 그 다음에 어떤 선전할 때 포스터의 문구 wording 있습니다. 사진 찍어 놓고 필요할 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영작 연습하겠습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큰 소리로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혹시 실력이 아주 약하신 분도 지금 보고 계시다면은 영작하기 어려운 문장 나오면은요, 부담 갖지 말고 좀 기다렸다가 영어 문장 나올 때 영어를 보고 우리말로 번역하는 연습을 해주세요. 그렇게 하다 실력이 늘면은 감당할 수 있을 때에 따라오시고, 실력이 약할 때는 잘 안 되는 부분은 좀 이따 영어 문장 나올 때 영어 문장을 보고 우리말로 해석하는 연습을 자꾸 해주세요. 예, 나는 모른다. 뭐 이거 모를 사람 없는데, 예, I don't know도 쓰고요. I don't see. 그래서 I don't see 하면 되게 뭐냐면은 모른다는 모른다는데 어떤 의미에서 모른다면 왜 그렇게 되는지 이해가 안 된다. 뭐 이런 거, 또 뭐 당신은 왜 그런 말 하는지 이해가 안 된다든지 이런 뉘앙스로 많이 씁니다. 그 어떻게나 how고, 그 다음에 you, 그 다음에 you에 걸리는 동사는 기대하다 expect, 그 다음에 우리 us, 그 다음에 해내다 아까 pull together라 그랬죠. 그 다음 pull, 그 다음 pull하고 바로 together 안 쓰고 pull 다음에 어떤 거 something, 그 같은 like that, together. 이렇게. 칼턴은 주인공 이름이고, 다시 한번요. 각자 크게. 실력이 약하신 분은 이거 보고 한글로 번역하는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앞에 두 개 합쳐서 먼저 나는 I, 그 다음 모른다 아까 했죠. 그 다음 어떻게, 그 다음에 당신이, 그 다음 기대하다, 그 다음 우리가, 그 다음 해낼 것을, 어떤 것을, 그것 같은. 잠깐 중간에 저에게 전화로 수업받는 학생이 전화가 와서 잠깐 딴소리가 좀 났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다시 한번 각자 영어로 말해 주시고.
예, 아까 초청 설교, guest preach라 그랬죠. 목록은 리스트고, 보세요 하면 look, 단지 하면은 just, 만드세요, make 목록, a list, 모든 도시의 of all the cities, 내가 초청 설교했던 I guest preach 지난해에 last year. 이렇게 all the city 다음에는 관계대명사 that 혹은 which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예, 관계대명사는 35과 가서 자세히 공부하시고, 예, 다시 한번. 아까 야외 예배 뭐라 그랬죠? Pageant라 그랬죠? 그리고 우리는 가져가다 take, 또 pageant, 모든 사람에게 to 뭐 all people 이럴 수도 있고 everybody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미안합니다. 전체 합창단과 밴드 이 말은 그렇게 합창단도 다 데려가고 밴드 들어가면은 그 규모가 엄청난데 하고, 합창단 아까 choir였고 전체는 entire. 뭐 생략된 걸 do you mean to take 뭐 이런 게 생략돼 있고, 그다음에 당신은 압니까 하면은 do you know 얼마나 많이 how much 그것이 비용이 드는지 does it cost 이렇게 되겠죠. 예, 조금 전에 제가 했던 건 직접 화법이고 that would cost 종속절로.
글쎄요 하면은 well, you know. 아까 편곡 arrangement라 그랬죠. 내가 할 수 있습니다. I can. 편곡을 하다 do arrangements 위한 for 더 작은 합창단 a smaller choir. 그렇죠? 뭐 can't I 이렇게 할 수도 있고 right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렇죠. 요 다시 한번 같이 영작. 글쎄요, well, 당신은 알죠. You know, 내가 I 편곡을 할 수 있다는 것은 can do arrangements 더 작은 합창단을 위한 for a smaller choir, right? 그리고 and 어쩌면 뭐 maybe, probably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고 우리는 이용할 수 있을 거예요. We could just use 현지 local church band. 그러니까 다른 사람 한 사람이 아마 저 실무 경리 같은 거 보는 사람인 것 같은데 여러분 뭐 gentleman 이럴 수도 있고 guys 이렇게 했는데 나는 이미 갖고 있어요. I already have 회계를 accounting 내 등에 on my back about 아주사. 아주사 무슨 그 장소 이름인 것 같고 회계를 내 등에 갖고 있어. 이 말은 저 돈 때문에 걱정 많습니다. 골치 아파 죽겠어. 이런 이야기. 예, 다시 한번요. 그 다음에 믿을 수 없게 incredibly 예산 초과 over budget, over budget.
미안해요. I'm sorry, Henry. 이제 주인공이 실무 책임자한테 미안해요, 헨리. 난 그것을 염려할 수 없어요. 염려하다는 care. 그런데 다른 사람이 그 헨리라고 하는 그 실무자에게 벤에게서 전화 왔네요. 전화 받고는 이제 벤에서 온 겁니다. 각자 영어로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했습니다. It's Ben. 그에게 말해요. 명령문이니까 말 tell him. 그 다음에 내가 다시 전화하겠다고. I will call him back. 이렇게 했네요. 그 다음에 지금 대화하고는 상관없이 이 대화가 벌어지는 곳이 남자 주인공의 그 집의 식당, 뭐 주방이라 그래요. 그 주방에서 식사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인데, 자기 꼬마가 하나가 자꾸 칭얼대고 이러니까 한 남자 친구에게 부탁 하나 들어주세요. 이렇게 합니다. 부탁 하나 들어주세요. 각자 영어로. 이럴 때 do me a favor, will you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will you do me a favor 이럴 수도 있죠. 그 다음에 어깨는 shoulder, 문지르다. 아까 rub 썼죠. rub. 그래서 제 어깨 좀 만져주실래요? 뭐 이런 이야기고. 그 다음에 뭔가를 좀 해보세요. 어떻게 좀 해봐요. 어떻게 좀 해보세요. 그 다음에 퇴보하다, roll back. 그 다음에 계속해서 커지다, keep growing. 그래서 우리는 뭐 할 필요가 있어요. We need to keep growing. 그 다음에 not rolling back. 그러니까 그 실무자가 아무도 말하고 있지 않아요. Nobody. 말하고 있지 않다. 현재 진행이죠. Nobody is saying. 우리가 퇴보할 필요가 있다고. We need to roll back.
그 남자 주인공이 우리는 단지 양을 뒤섞고 있어. 뒤섞는다. 아까 shuffle이라 그랬죠. 양은 한 마리 한 마리 할 때는 lamb이고 무리를 말할 때는 복수로 쓸 때는 sheep, S, C. 그러나 그것은 모두 같은 양떼예요. 아까 양떼, 떼거리는 flock이라고 그랬죠. 그다음에 만일 뭐뭐 하지, if we 하지 않는다면 do not 도달하다 reach more people. 현재 진행인데 제가 실수했네요. 죄송합니다. If we are not reaching more people. 그렇다면 나는 어딘지를 몰라요. 이 말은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말 같고, 그렇다면 then 나는 몰라요. I don't know 어딘지 where. 그러니까 지금 대사하고는 상관없이 다른 사람이 좀 더 많은 메이플 시럽 원하세요? 뭐 팬케이크를 먹고 있는지 미국 사람들은 저 스테이크에도 시럽 발라 먹기도 하는 것 같던데. 그래서 do you want some more maple syrup? 이렇게 앞에 do가 원래 들어가야 되는데 생략되어 있고요. 그런데 한 여자 숙녀분이 뭔가 포스터 만들어 오기로 했던 사람이 지각했나 봐요. Sorry, I'm sorry. 내 차가 시동이 걸릴 생각을 안 했어요. 내 차 아니면 my car. 그다음 뭐 할 생각을 안 한다. 그럼 would not로 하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would는 will의 과거다. 그거 하나만 알고 계시는데 그런 것도 있고 뭐 하려고 안 한다. 뭐 할 생각을 안 한다. 일단 wouldn't 시동 걸리다. 그냥 stop. 그 다음에 저는 항상 최대 빨리 이곳에 왔어요. 저는 I 이곳에 왔다. Came here 해도 되는데 도달했다는 말 got here.
최대한도로 빨리, as soon as I can. I got here as soon as I could. 예, 앞에 여기서 주어 생략했고, 그 다음에 그 갖고 온 걸 풀면서 좋아요. 그것은, 그 다음에 그래서 이것이 그것이에요. 이 그래서 하면은 so 이것이 그것이에요. This is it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광고는 ad라 그랬죠. The ad people like. 모조품 아까 markup이라 그랬죠. It's a markup, but you understand, don't you? 뭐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이해는 하죠. But you get the idea, don't you? 뒤에 생략돼 있고. 그 다음 남자 주인공이 목사님 마음씨 좋은 분이 좋아 보이네요 했는데 아무도 반응이 없으니까 아닌가요? 이럽니다. 좋아 보이네요. Looks good. 그러니까 아무도 반응이 없으니까 no 그러니까 부인이 뭔가 되게 못마땅하는 표정으로 보고 있다가 눈물이 약간 많아요. 눈물은 the tears 많다면 much고 약간 a bit. 그 다음에 포스터를 보면서 그 포스터 남자 주인공 머리가 부인 보기에 너무 큰가 봐요. 그리고 당신의 머리 and your head. 그 다음 그것은 it, 그 다음 너무 커요. Is too big. 문구에 비해서 아까 문구는 뭐 wording이었죠. For the wording. 그 다음에 문구를 더 크게 만들고 그래서 좀 옮겨야 해요. 이때 누구란 말은 없는데 당연히 그 당신은 그래서 you must make the wording bigger. 이때 must 써도 되고 should 써도 되고 have to 써도 되죠. 그리고 그것을 저쪽으로 옮겨야 and 옮기다 move 그것을 it 저쪽으로 over.
예. 혹은 당신은 당신의 머리를 더 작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Or you could 만들다 make 당신의 머리 your head 더 작게 smaller. 그러니까 예, 저 피어슨 여사, 아이고, 이거 미스터라고 썼는데 큰일 났네. 죄송합니다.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우리가 그의 머리를 조금이라도 더 작게 만들 수 있다. 예. 그래서 오늘 문법 공부 좀 하겠습니다. 기본 패턴부터. 당신의 머리는 문구비에 너무 크다. 아까 했던 거. 우리 현재 교회 밴드를 사용한다. 그 다음에 부정문 만드는 거. 역시 부정문, 의문문, 그 다음에 의문문. 네, 이럴 때 are we use 하면 절대 안 되죠. 그 다음 부정문, 의문문. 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우리 현재 교회 밴드 이용하지 않나? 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 다음 부가의문문, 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또는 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네, 부가의문문, 그 다음 부정적인 의문문, 답이 먼저 나왔네요. 네.
여기까지 하고요. 그래서 숙제, 위 영작 한 번 하고 다 암기되시면 너무 좋겠지만 대부분 그렇지 못하시니까 반복 연습해 주시고, 몰랐던 문장은 공책에 적어서 한 5일은 복습해 주시고, 몰랐던 단어는 공책에 적어서 한 열흘 정도 복습해 주시고, 또 저희 책 104페이지, 105페이지 자습해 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영화 대사 이 부분을 녹음해서 듣고 따라하기 많이 해주시고요. 그래서 이제 영어 주식 건강과 행복은 그동안 세 가지 타이틀을 같이 했는데 오늘까지만 이렇게 하고요. 내일부터는 영어만 하겠습니다. 주식과 건강, 행복 이런 것은 제가 별도의 책에 별도로 동영상을 따로 만들어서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오늘 주식 그동안 했던 거 잠깐 정리하면요. 그 매월 적금식 해가지고 최우량주 계속 매수하는 거는 계속 할 수만 있으면은 주가가 하락이 오는 것도 괜찮습니다. 계속 사면 나중에 큰 돈 됩니다. 근데 단 엄청난 추가 하락 추세가 분명할 때, 예를 들어 우리나라 옛날에 IMF 사태라든지 미국발 금융위기라든지 또 중국과 관련된 사드 문제 이런 것 때문에 주가가 급락할 게 분명할 때는 전부 다 일괄 매도하고요. 그동안 뭐 이익 났던 거 손해봤던 거 상관없이 다 매도하고, 그 자금으로 금이나 은이나 구리, 달러 이런 걸 분산해서 매수하고, 그 다음 주가 내려가는 거 쭉 봤다가 누가 봐도 야 너무 하락했다 이런 느낌이 올 때 한목에 다 사는 게 아니라 그 판단이 반드시 100% 맞다는 그 보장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틀릴 수도 있으니까 다시 적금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분산해서 사 들어가면은 나중 몇 배 이익을 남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기본이고요. 이 방식은 누구나 할 수 있고 쉬운 방식인데 계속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중간에 소득이 끊겨서 계속 못하면 그건 할 수 없는 거죠. 그 다음에 건강상식 이제 저 밑은 다 떨어졌고 마지막 거, 설탕이 든 음식을 먹으면은 칼슘이 부족해집니다. 칼슘 부족해지면은 당연히 뼈도 약화되고 치아도 약해지고, 그 다음 뇌도 손상이 옵니다. 제가 아는 어떤 전문가가 설탕 많이 먹으면 치매 원인이 된다고 그래요. 제가 나이가 많아서 내가 다른 병도 다 무섭지만은 늙어서 치매는 참 안 걸렸으면 좋겠다 이랬더니 단 거 안 먹으면 됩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단 거 하나 잡수시지 마시고, 특히 저 식후에 커피라든지 아이스크림이라든지, 뭐 커피는 저 안 먹으니까 잘 모르지만은 설탕 들어있는 커피 이런 건 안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문가에게 그럼 설탕 대신에 사카린이라든지 그런 그 다른 그런 걸 든 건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그건 설탕보다 더 나쁘답니다. 그래서 단 거 삼가하시고, 그래서 내일부터는 이 동영상에서는 영어만 하고 주식 건강 행복은 별도의 동영상으로 만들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쭉 보신 분 여러분 감사하고요. 중간에 뭐 놓치신 거 있으면 처음부터 쭉 봐주시면 좋겠고, 그렇습니다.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